그새 과거 안다고 했지. 반드시 사고 칠 날이 옵니다.
현재 넷플릭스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드라마 중증외상센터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글로벌 시청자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중증외상센터의 관전 포인트를 짚어보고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몇 가지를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메디컬 드라마 중증외상센터는 전쟁 지역을 누비던 천재 외상외과 전문의 백강혁이 한국대학병원의 중증외상팀에 부임해오면서 시작됩니다.
저 환자 좀 보러 왔는데요.
똥구멍 같은 소리야.
백강혁 역에는 최근 디즈니플러스의 조명가게와 TVN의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 열연을 펼친 주지훈 배우가 맡았습니다. 백강혁은 수술을 집도하기만 하면 어떤 위급한 환자도 기적처럼 살려낸다는 천재적인 실력의 소유자였죠.
신의 손?
꼴딱꼴딱 숨 넘어가는 사람도 메스 하나로 뚝딱 살려낸 사람 뭘 하나.
그는 실력은 물론 돈도 있고 사명감도 있었지만 단 한 가지가 없었습니다.
근데 싸가지가 없어.
혈압 떨어지잖아, 이 야! 안 닥쳐? 닥치라고!
수술 도중 욕은 기본이고 불같은 성질에 뜻대로 안 되면 주변에 보이는 게 없는, 게다가 자뻑과 관종기는 풀옵션으로 장착하고 있었죠.
나니까 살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세요? 반했냐?
예?
내 수술 스킬에 딱 반한 표정이라?
이런 마성의 독보적 캐릭터 백강혁과 찰떡 케미를 자랑하는 첫 번째 제자는 바로 항문외과 펠로우 양재원이라는 인물입니다. 양재원 역은 최근 종영된 옥시부인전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배우 추영우가 맡았습니다. 양재원은 한국대학교 의대 전학기 장학금을 받은 전체 수석에 항문외과 교수 한유림의 총애를 받는 엘리트였습니다. 백강혁은 성실함과 기본기가 갖춰진 양재원을 보고 바로 자신의 노예 1호로 임명하죠.
야, 1호! 조폭이랑 같이 일로 와봐.
네, 알겠습니다. 같이 들어가. 어?
네.
아니, 그 전에 먼저 항문이라는 닉네임으로 더 많이 불리게 됩니다.
야, 항문.
예.
너 항문외과야? 외상외과야?
그게요.
백강혁이 이름 대신 자기 나름의 별명을 붙이는 데는 상대가 아직 쓸만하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백강혁은 쓸만한 사람만 이름으로 부른다는 거죠. 따라서 중증외상센터의 베테랑 간호사 천장미 역시 조폭으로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수술 때마다 침착하고 책임감 있게 마취를 맡아주었던 마취통증의학과의 실력자 레지던트 박경원만은 박경원 선생으로 불리게 되죠. 중증외상센터에서 가장 매력적인 캐릭터는 바로 항문외과 한유림 교수입니다.
그 이유는 드라마에서 가장 입체적인 인물이기 때문인데요. 초반 백강혁과 극도로 대립되는 대표적인 인물로 등장하다가 딸의 일로 인해 극적인 변화를 겪게 되죠.
알려줘? 말어. 아, 나 백강혁이랑 친해지면 안 되는데. 아유, 뭐가 이쁘다고. 씨. 됐어, 됐어. 에휴.
독불장군 스타일의 백강혁을 못마땅해 하다가 결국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본질적인 일이 가장 중요함을 뼈저리게 느끼는 과정이 매우 드라마틱합니다. 종국에는 백강혁 빠가 되는 느낌도 농후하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한거령님, 무슨 소리예요?
넌 어떻게 알았어? 근처에 있나?
딸의 목숨 앞에서 절박해지는 아버지의 애절한 모습부터 실력 있는 동료의 음모를 저지하고픈 인간애까지 군데군데 웃음 포인트를 만들어내며 배우 윤경호가 만들어가는 한유림 캐릭터는 정말 매력 있습니다.
고생합니다.
중증외상센터는 그동안 방영되었던 여타의 메디컬 드라마들과도 좀 다른 느낌입니다. 메디컬 드라마라는 명칭을 본격적으로 장르화한 드라마로는 1994년 MBC에서 방영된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종합병원 내 엄격한 위계체계 아래에서 수련하는 전공의들의 모습과 멜로를 그려냈죠. 이후 2007년 MBC에서 방영된 하얀 거탑도 메디컬 드라마의 시조새격입니다. 장준혁 역을 맡은 김영민은 환자를 살리면서도 개인의 성공을 위해 병원 내 권력 다툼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인물로 그려졌습니다. 2016년 SBS에서 방영된 낭만닥터 김사부에서는 괴짜 천재의사 김사부 역의 한석규의 열연이 돋보였습니다. 이 드라마는 평균 시청률 20%를 훌쩍 넘기는 대박 행진과 한석규의 명대사들로 유명했었는데요. 한석규가 연기한 김사부나 주지훈이 연기한 백강혁 모두 사람을 살리는 일에 미쳐있고 절대적인 사명감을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또한 둘 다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십을 지니고 있고 타협을 거부하는 강한 신념의 소유자죠. 그런데 둘은 비슷한 부분도 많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적잖이 다릅니다. 김사부는 일반외과, 흉부외과, 신경외과의 세계과 전문의를 소유한 천재의사로 묘사됩니다. 이에 반해 백강혁은 아프가니스탄을 포함한 극한의 전쟁터를 누비며 외과 실전 경험을 쌓은 천재의사로 묘사됩니다. 또한 김사부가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멘토형 캐릭터인데 반해 백강혁은 독립적인 생존형 캐릭터에 가깝습니다.
아마도 처참한 사고 현장이나 급박한 외상 환자들이 주가 되는 중증 외상센터의 특성 때문이기도 한 듯 보입니다. 이런 특성으로 인해 중증 외상센터에서는 자연스레 현 의료 시스템의 현실과 중증 외상센터의 어려움을 리얼하게 묘사하는 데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 결국 백강혁은 환자들이 골든아워 안에 병원에 도착해 치료를 받고 살아나는 시스템을 만들길 간절히 바랬던 것입니다. 여기서 중증 외상센터의 큰 특징 중 하나가 드러나는데요. 기존의 메디컬 드라마들이 주로 다루었던 주제보다 훨씬 그 폭이 넓어진 의료 시스템을 건드리는 부분이죠. 이 드라마에서는 그 흔한 멜로도 없습니다. 극명한 대립 요소 중 하나는 환자를 살릴수록 적자가 쌓이는 눈엣 가시 같은 중증 외상센터의 존재 여부와 그럼에도 누구나 응급 외상 환자가 될 수 있어 한 목숨이라도 구해야 한다는 현실 사이에서의 갈등입니다. 중증외상센터는 한산이가 작가의 웹소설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비인후과 전문의이자 구독자 100만 명이 넘는 유튜버이기도 한 작가는 누구나 응급한 외상 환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유림 교수처럼 나의 딸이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나 자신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만 죽자 성자 했으면 뭐예요? 남들 다 포기하는데.
입 안 닥쳐? 있는 이 순간에도 이 환자는 죽어간다고 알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씬랩이었습니다.